외교를 하는 플레이어들이 다양해지잖아요. 이제 지금은 이제 국민들도 다 그 부분을 같이 하고 또 정책에 관여하고 있는데, 그런 점에서 이렇게 조금 더 외교적인 이슈들과 관심을 갖고 있는 분들과 이렇게 소통하고 교류하고 그런 시간을 더 많이 가졌으면 하는 생각이 있었어요. 굉장히 큰 주제죠. 세계지도를 다시 그린다는 게. 근데 최근에 뭐 지리의 시대 또는 지정학의 리턴 뭐 이런 표현이 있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은 저희의 운명 또는 국가의 운명을 지리적인 요인들이 많이 이제 좌우를 하고 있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고, 그래서 저희가 특히 유라시아하고 아세안이라는 커다란 지역을 놓고 최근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중심으로 해서 다시 한번 저희가 상상력을 좀 발휘해보고 지적인 경계를 좀 뛰어넘는 그런 스트레칭을 해보자. 와디즈를 통해서 세계지도 다시 그리기를 우선 검색해 주세요. 펀딩에 참여해 주시면 시소원정대 일원으로 이제 같이 증정을 하게 됩니다.